안녕하세요. YJ 용달입니다. 2022년 10월 27일 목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항동에서 상차를 못했고요. <laughs> 인천 서구 원창동에서 상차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하차지는 경기도 화성시 장안면 가는 겁니다. 물건은 조그만한 건설 기계거든요. 근데 이게 뭐 어떤 용도로 쓰는 기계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. 그리고 무게는 한 600, 700 kg 정도? 예, 나갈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뭐 많이 무겁지는 않고요. 예, 적당한 무게의 장비인 것 같습니다. 예. 그리고 요런 거 이제 장비 실을 때, 좀 이제 보면은 바퀴가 달려 있잖아요. 그래서 요런 거 실을 때는 참 조심하게 되거든요. 왜냐 그러면은 바퀴가 달린 애들은 이렇게 굴러다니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게 꼭 이런 거는 그 깔깔이 자동발을 이용해서 움직이지 않도록 잘 묶어줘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운행하는 도중에 계속 이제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쿵쿵 박으면서 차에 이제 손상을 입힌다거나 아니면은 이 본 장비 자체에도 손상이 입을 수 있기 때문에 튼튼한 쪽으로 해서 잘 묶어야 됩니다. 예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이제 물건 싣고 나서 거기 이제 물건 실어주신 이제 사장님이 여기랑 여기 두 군데를 묶어야 된다. 다른 데를 묶으면은 기계가 파손될 수 있기 때문에 요 두 군데를 묶어달라. 그래가지고 그 두 군데를 깔깔이를 쳐가지고 묶었습니다. <laughs> 근데 지금 걱정인 게, 아침에 이제 인천항 쪽으로 나오면서 이제 호를 보니까, 인천항에서 일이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, 야, 이거 뭐가 이상하다. 왜 인천항에서 일이 안 나오지? 그러면서 이제 갔는데 역시나 일이 안 나와요. 그래서 제가 어저께 그 영상에서 새로운 이제 작전을 짰다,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원래는 김포도 이제 제가 자동 터치에 넣었었는데 김포를 빼고 제가 이제 고양, 파주, 그리고 화성하고 용인 이렇게 네 군데를 설정을 해서 올려놨습니다. 그랬더니 여기 경기도 화성 가는 게 잡혔습니다. 근데 확실히 경기도 여기 화성이 거리도 멀고 시간도 꽤 오래 걸리네요. 파주나 저쪽에 고양 같은 경우는 거의 1시간 안짝, 45분, 50분 요 정도면은 갈 수 있는데, 여기는 지금 1시간 반 정도 돼야 이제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거리는 그렇게 멀지 않은데 생각보다 시간이 꽤 오래 걸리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해보고 내일 또 이걸 계속 유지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한번 생각을 곰곰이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요거 내려주고 다시 인천 쪽 근방으로 가는 걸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, 한번 신경 바짝 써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콜 내려주고요. 두 번째 콜 잡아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콜을 잡고 돌아왔습니다. 상차지는요, 첫 번째 콜 내려줬던 곳 바로 옆에서 실었습니다. <laughs> 경기도 화성시 장안면에서 실었고요. 그리고 하차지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내유동 가는 겁니다. 조금 거리가 있죠. 그래도 운임 같은 경우는 직선거리로 키로당 1,000원 꼴이 나왔고요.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해서 통행료 정도 조금 더 붙어서 나왔습니다. 근데 이게 이제 직선거리가 아니라 이제 내비를 켜서 이제 안내를 받으면은 키로수가 조금 늘어나죠. 그래서 조금 늘어나가지고 조금 키로수가 좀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물건은요, 그 비닐 팔레트인데요. 그 큰 비닐에 그 인쇄가 돼 있는 비닐 4개를 이제 묶어가지고 실어줬습니다. 그래서 저는 요런 거 실을 때 굉장히 좀 민감하게 반응을 하거든요. 왜냐 그러면은 지금 팔레트 위에다가 동그란 거를 4개를 이렇게 실어줬는데, 지금 여기 실어준 데 같은 경우는 아주 짱짱하게 랩을 감아줬어요. 근데 여기 말고 다른 곳들을 가면은 너무 막 허접하게 랩을 감아놔가지고 막 가다가 막 쓰러질 정도로 대충 막 랩을 감아서 올려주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제가 아대를 위에다 대고 깔깔이를 세게 막 두 개씩 막 묶어버립니다. 그래야지 이게 차가 이제 급브레이크를 밟거나 아니면 코너를 돌 때 이게 쏠리거나 그런 현상이 없거든요. 근데 여기는 다행히도 랩을 짱짱하게 감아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어느 부분을 보면 되냐면요, 윗부분 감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물건하고 그 다음에 팔레트 그 밑부분을 아주 짱짱하게 감아줘야 돼요. 그래야지 이 짐이 팔레트 위에서 놀질 않습니다. 근데 여기는 아주 FM대로 제대로 묶어주셨기 때문에 제가 따로 깔깔이는 사용하지 않고 그냥 허리 쪽에만 뒤쪽으로 해서 세 번 정도 당겨서 실었습니다. 지금 경기도 고양으로 가고 있는데 여기 지금 문제네요. 아직까지는 그래도 순조롭게 순항을 하고 있는데 고양 쪽에 가서 과연 일을 잡을 수 있을 것인가, 참 그게 걱정입니다. 그래서 가서 물건을 내려주고 봐가지고 일이 나오는 게 한 없다, 한 10분 15분 정도 지켜봐가지고 나오는 게 없는 것 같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항상 일 잡는 곳 있잖아요, 파주 쪽에서. 그래서 그쪽으로 슬슬 이동을 하면서 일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 이제 두 번째 콜 내려주고요. 세 번째 콜 잡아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콜을 잡고 돌아왔습니다. 상차지는요, 경기도 일산 동구 설문동에서 상차를 했고요. 그리고 하차지는 인천 남동구 남동공단 쪽에 무슨 백화점인데, 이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. <laughs> 예, 백화점 가는 거, 예, 물건입니다. 이게 지금 물건이 뭐냐면요, 옷을 거는 행거예요. 행거. 그래서 행거 신제품을 주문 제작해서, 예, 배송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지금 하차 시간이 조금 늦어요. 9시 하차예요. 그래서 제가 집이 또 인천 남동구다 보니까 어차피 거리도 가깝고, 그래서 그리고 지금 뭐 가봐야, 예, 길만 밀리고 하니까 우선은 가다가 뭐 해장국이라든지 뭐 하나 먹을 수 있는 곳이 있으면은 그거 먹고 천천히 조금 차에서 쉬다가, 예, 물건 내리고 그리고 이제 집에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사진을 영상에 올렸으니까 보셨겠지만은 몇 개 안 돼요. 그리고 무게도 가볍고 그래가지고 뭐 내리는 거는 한 5분 10분이면은 금방 내릴 것 같습니다. 지금 사진에서 보셨겠지만은 뭐 이게 행거 위쪽에 뭐가 이렇게 막 이불 같은 것들이 막 덮어져 있죠. <laughs> 제가 덮은 거거든요. 제가 가지고 다니는 그 담요하고 이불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위에다가 이제 제가 덮었습니다. 제가 이거를 덮은 이유는 뭐냐면요, 이 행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약간 뾰족뾰족 튀어나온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물망을 그냥 덮어버리게 되면은 막 여기저기 걸려가지고 그물망 칠 때도 엄청 까탈스럽고, 그리고 그물망 걷을 때도 엄청 귀찮습니다. 막 여기저기 걸려가지고 그물망이 잘 벗겨지지가 않아요. 그리고 이거는 또 새 거라서 신품이라서 여기 사장이 다 이제 기스 안 나게끔 그 보호 테이프를 다 발라놨거든요. 그래서 또 제가 이거 가지고 가다가 또 그물망에 계속 이렇게 쓸려가지고 뭐 페인트가 벗겨지고 뭐 그런 위험성이 있기도 하고, 그래가지고 그냥 이불하고 담요를, 예, 다 덮었습니다. 덮어가지고 이게 어디 걸리지 않게끔 처리를 했습니다. 그리고 탄력바는, 예, 치지 않았습니다. 이게 또 행거 같은 경우는 약하기 때문에 또 탄력바로 막 당겨가지고 잘못하면은 이렇게 좀 휠 수가 있어요. 예전에 제가 이런 영업용 운전자 카페 이런 데서 이런 물건들이 휘는 걸 봤거든요. 그래서 어떤 분이 이런 구조물을 싣고 갔는데 이게 이제 깔깔이, 그분은 깔깔이를 치셨더라고요. 깔깔이 이빠이 당겨가지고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안쪽으로 휘어버린 거예요. 그래가지고 뭐 물어내라 어찌라 막 난리가 난 적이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무게가 얼마 안 나가니까 굳이 뭐 탄력바를 칠 필요 없이 그냥 요 그물망만 당겨가지고 실었습니다. 아이고, 그래도 오늘 어떻게 3개 했는데 여기 파주, 인천, 김포 여기만 돌아다닐 때보다는 그래도 수입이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키로수도 그렇게 뭐 생각보다 많이 뛴 것 같지 않고요. 키로수도 한 250km 정도? 네, 그 정도 뛰는 건데, 오늘은 뭐 금액 얘기를 제가 해야겠네요. 예, 7만원짜리만 3개를 한 것 같습니다. 예, 이 정도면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예. <laughs> 자, 저는 요거 이제 내려주고요. 오늘 하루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화물 가족 여러분들, 오늘 하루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마지막 멘트 또 바꾼 게 있거든요. 예. 우리 표준요금제가 시행되는 그날까지 자, 화이팅 합시다. 자, 감사합니다.